안녕하세요. 정쌤의 공부방입니다. 오늘은 엑셀 시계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평균과 분산이라고 했는데 이제 주로 평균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이항분포의 평균, 유니폼 분포의 평균, 정규 분포의 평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성적표 받아들고 나서 학생들이 가장 먼저 해보는 일이 바로 전체 평균 구해보는 거죠. 평균을 구해보다가 점수가 이제 안 좋은 과목이 있으면 이제 뭐 그 과목을 빼고 평균을 구해본 뒤에 전체 평균과 비교해서 해당 과목의 평균을 얼마나 까먹었는지에 대해서도 구해볼 수도 있고요. 또 뭐 이제 굉장히 기초적이긴 한데 어쨌든 평균은 우리가 이렇게 구하죠. 각 과목 점수의 합을 구한 다음에 그걸 이제 과목의 개수로 나눠가지고 평균을 구하게 됩니다. 근데 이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제 분해를 해보면 국어 점수, 수학 점수, 사회 점수, 과학 점수, 영어 점수로 가게 되는데 그 밑에 들어가는 요거는 과목의 개수로 똑같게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섯 과목의 평균이라는 건 사실은 각 과목의 점수의 1을 과목의 개수로 나눈 가중치를 곱한 것들의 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가 이제 가중치가 좀 다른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가 고등학교 때는 그냥 뭐 이렇게 과목의 개수를 했지만 이제 대학교 가면은 3학점짜리도 있고 2학점짜리도 있고 1학점짜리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뭐 3학점짜리는 이제 2학점짜리보다 1.5배 더 가중치를 둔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이러한 평균을 바로 이제 가중평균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확률이나 분포에서의 기대값은 이 가중평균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항분포 우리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동전 던지기 아시죠? 동전 던지기 이제 H, T 이렇게 나오는데 앞면이 나올 수도 있고 뒷면이 나올 수도 있는데 앞면이 나오면 내가 상대방한테 100원을 받아요. 뒷면이 나오면 내가 100원을 줘야 돼요. 이런 상황에서 기대값이 얼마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머릿속에 딱 들어오죠. 바로 0이에요. 왜 그럴까요? 2분의 1 곱하기 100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100 하니까 바로 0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러한 확률이나 기대값에 대해서 굉장히 익숙한 개념들이에요, 사실은. 그럼 이제 만약에 우리가 좀 더 복잡한 경우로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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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T, H, T, T 이렇게 동전을 두 개 던지는 경우를 생각을 해볼게요. 둘 다 앞면 나오면 500원 받아요. 근데 하나만 나오면 그냥 없고요. 비기는 거고, 둘 다 뒷면 나오면 내가 500원을 줘야 돼요. 그럼 이 기대값 어떻게 될까요? 0이겠죠. 맞아요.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는 그게 맞습니다. 그래서 요게 나올 그게 4분의 1의 확률이고, 요게 나올 확률이 이제 2분의 1의 확률이고, 요게 나올 확률이 4분의 1이잖아요. 왜냐하면 총 4개 중에 하나고, 총 4개 중에 2개고, 총 4개 중에 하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식을 써보면 4분의 1 곱하기 500, 그리고 2분의 1 곱하기 0, 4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500 해가지고 다 더하면 0이 나올 거예요. 그쵸? 근데 우리가 이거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죠. 왜냐하면 요 4분의 1이라는 건 사실은요, 2C2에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죠. 2C1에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죠. 곱하기 있고요. 2C0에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죠. 그쵸? 그러니까 요게 곧 요게 4분의 1이고 요게 2분의 1이고 요게 4분의 1이란 말이죠. 그래서 요거를 n번을 하게 되면 사실은 요거의 요러한 형태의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항분포의 경우에는 이렇게 기대값을 구하는 식을 쓸 수가 있고, 요 i 앞까지 요 값이 이제 우리가 PMF라고 했죠. probability, 그러니까 요 부분 이제 PMF라고 했고, 요거를 이제 더해주는 건데, 요 PMF가 그 아까 말씀드렸던 가중평균의 가중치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하게 되는데, 요의 기대값을 구하면 n 곱하기 p가 되는 겁니다. 갑자기 n 곱하기 p가 되니까 왜 그렇게 되는지 궁금하시죠? 네, 그거는 제가 따로 증명을 또 찍어서 올릴 예정이에요. 왜냐하면 여기서 하면은 관심 없으신 분들도 봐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수학적으로 아, 나 이거 한번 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면 제가 나중에 찍어서 올릴 그 증명 영상 보시면 되도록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항분포, 즉 이산형 확률 분포의 경우에는 아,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유니폼 분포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유니폼 분포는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A부터 B까지 똑같은 PDF 값을 가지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의 넓이를 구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넓이를 구한다면 생각해보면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b-a분의 1이 이 유니폼 분포의 PDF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싶은 범위가 A부터 B까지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X의 기대값을 구하는 건데, 이 PDF가 일종의 가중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가중평균 아까 말씀드렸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연속 확률 분포에는 그 summation 기호 대신에 이렇게 적분 기호, integral 기호를 쓴다는 거, 요게 차이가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요거는 상수니까 x에 영향받지 않는 거고 요 밖으로 튀어나올 수 있겠죠. 이 x의 dx니까 뭐예요? 야, 이건 적분치 첫 시간에 하는 거다. 그쵸? x dx 뭐예요? 2분의 x제곱 아니에요. 그러니까 2분의 x제곱 하는데 x제곱에 ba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하니까 뭐가 떠올라요? B 플러스 a, b 마이너스 a. B 마이너스 a니까 뚝뚝 나눠지겠네요. 왜? B가 a보다 클 테니까. 그러면 뭐 이렇게 2는 b 플러스 2, 아, b 플러스 a 나누기 2. 요게 이제 기대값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산형 확률 분포의 경우에는 아이고 x, px, dx 이렇게 되는 것이고, 이거 px가 바로 그 pdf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까 한 번에 볼 수 있게 써드리면 summation x px인데 이건 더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PMF. 이건 왜 그렇게 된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Support에 대한 개념들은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정규분포 엄청나게 복잡한 것처럼 보이죠? 네, 맞아요. 요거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x를 하고 거기 다음에 시그마 제곱, 요거는 분산이에요. x 마이너스 뮤 해가지고 이 시그마 제곱. 근데 지난번에 제가 썼을 때는 이제 exponential 대신에 exp를 해가지고 마이너스 2 시그마 제곱분의 x 마이너스 뮤의 제곱 해가지고 이렇게 표현했었죠. 요게 exp가 요거랑 똑같다고 말씀드렸고, 왜냐하면 이렇게 지수로 쓰면은 사람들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명확하게 보여주기도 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똑같은 식입니다. 그래서 요 뮤가 있죠. 뮤가 쏙 튀어나와요. 이렇게 해보면, 적분을 해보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아, 정규 분포는 그 평균이 뮤가 되는구나 라는 것까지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개념적으로 이렇게 요 마찬가지로 이 x는 연속 확률 분포니까 그 x의 px dx가 될 텐데 범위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되는 것이고 정규 분포니까. 그리고 x 빼고 px가 이제 루트 2파이 시그마 square 분의 1 2 xp 해가지고 마이너스 2 시그마 제곱분의 x 마이너스 뮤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것만 보면 굉장히 막 아우 이거 어떻게 푸냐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이건 다 풀어놨어요, 사람들이. 근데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야 되고, 이게 무슨 의미냐면 가중평균을 구하는 건데, 가중평균을 구할 때 이산형의 경우에는 더한다, 연속형의 경우에는 적분한다. 그것만 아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중평균은 우리가 맨날 옛날부터 해왔던 성적표의 그 성적 평균을 구하는 거, 그걸 구하는 건데, 이제 우리 대학생 됐으면 뭐 하겠어요? 학점이 달라지죠? 학점에 따라서 가중평균이, 가중치가 2배, 3배 될 수 있죠? 그렇죠? 학점에 따라서 그런 것들 고려해주면서 이제 우리가 평균 구할 거 아니에요. 그런 개념들이 다 이산형 확률 분포와 연속형 확률 분포에서 쓰인다. 이 정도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